일단 윤영철 선수가 타선의 득점 지원을 한 점 받았습니다. 투수 지났고 유격수 달려나옵니다. 잡아서 1루 러닝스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박찬호 수비.
야, 지금 이도현 선수도 발이 빠른 선수인데 박찬호 선수가 굉장히 깊은 쪽에서 수비를 하고 있다가 엄청나게 빠르게 대시를 했어요.
네.
빠르게 대시를 하는 상황에서 저 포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 러닝스로 굉장히 깔끔하고 간결했습니다. 아, 유연하네요. 야,
야, 지금 거의 뭐 언더핸드 투수가 던지듯이.
그렇죠. 저렇게 100%로 달려오는 상황에서의 저 러닝스로 밸런스 잡기가 쉽지 않은데
<laughs> 예. 멋진 수비로 후배 아웃 카운트를 하나 챙겨줍니다. 원아웃입니다.
직전 수비 상황에서도 이 최은성 선수의 깊은 타구를 또 잡아내서 송구까지 이어졌는데 올 시즌 정말 수비, 타격 모든 부분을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1번 타자 이원석 선수의 두 번째 타석이 되겠습니다.